자, 그렇다면 삼식이 삼촌의 주역분들을 모셔서 포토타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세계가 기다리고 있는 삼식이 삼촌의 주역분들을 한 분씩 모시겠습니다. 먼저 네, 리더십을 갖춘 장군 장두식 역의 배우 유재명 씨입니다. 네. 자, 배우분들의 박수를 받으며 유재명 씨가 장군답게, 네, 반갑습니다. 왼쪽부터 오늘 기자님들이 정말 많이 와주셔서 시선을 끝까지, 그리고 서서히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면 아래쪽. 네, 멋집니다. 유재명 씨, 멋진 장군다운 카리스마 좀 뿜어주시죠. 좋습니다. 왼쪽, 정면, 오른쪽입니다. 네, 잠시 후에 모시겠습니다. 네, 오셨던 곳으로. 다음은 장학사업을 이끄는 재단이사 레이첼 정 역의 배우 티파니 영입니다. 네, 오늘 정말 아름다운 화이트 드레스 티파니 영. 네, 반갑습니다. 시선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고요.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 손인사 좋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다채로운 포즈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역시 티파니 영입니다. 배우 티파니 영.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모실게요. 네, 다음은 기업인 모임을 이끌고 있는 사업가 안효석 역의 배우 주진모 씨입니다. 네, 주진모 씨 아주 다양한 작품에서 멋진 연기를 선보이는 배우죠. 반갑습니다. 네, 시선 왼쪽 끝을 봐주시기 바라고요. 서서히 정면 쪽을, 그리고 오른쪽 끝쪽, 정면 아래쪽. 자, 손인사도 한번 부탁드릴까요? 아, 좋습니다. 사업가다운 카리스마. 왼쪽 끝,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주진모 씨 잠시 후에 모실게요. 다음은 안요섭의 막내 아들 안기철 역의 배우 오승훈 씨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승훈 씨. 네, 왼쪽 끝쪽을 봐주시고요. 정면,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죠. 멋진 손인사도 부탁드릴까요? 네. 미소가 정말 멋지죠? 예. 오승훈 씨 오른쪽 끝, 그리고 마지막으로 왼쪽 끝. 잠시 후에 다시 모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뜨거운 야망을 품고 있는 정한민 역의 배우 서현우 씨입니다. 네, 늘 멋진 연기 보여주시는 서현우 배우 반갑습니다. 왼쪽 끝쪽을 봐주시고요. 정면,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 손인사도 부탁드릴까요? 아, 거수경 군인 역할을 또 이번에 멋지게. 이왕 거수경례 한 김에 왼쪽 오른쪽 다 해주셔야 됩니다. 네, 오른쪽, 왼쪽. 좋습니다. 서현우 배우 잠시 모실게요. 자, 다음은 지성과 이성을 모두 갖춘 주여진 역의 배우 진기주 씨입니다. 진기주 배우 오늘 패피다운 모습을, 네, 뱅 스타일의 반갑습니다. 왼쪽 끝쪽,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네, 한쪽 손으로 손인사를 좀 부탁드릴까요? 네, 왼쪽, 정면, 오른쪽. 자, 그 손이 하트로 바뀌면 너무 사랑스러울 것 같은데요. 네. <laughs> 진기주 배우, 네. 정면, 왼쪽, 네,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모실게요. 네. 열정 가득 엘리트 청년입니다. 김산역의 배우 변요한 씨입니다. 네. 변요한 씨 요즘 정말 연기로 우리를 깜짝깜짝 놀라게 하고 있죠? 이번엔 또 어떻게 놀라게 할까요? 왼쪽부터 정면, 오른쪽 끝쪽, 정면 아래쪽, 정면 뒤쪽을 봐주시고요. 멋지게 손인사도 부탁드릴까요? 또 역할이 육사 출신의, 네, 멋집니다. 김산, 변요한 배우. 마지막으로 왼쪽 끝을 봐주시고요. 잠시 후에 모시겠습니다. 삼식이의 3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전쟁 중에도 자기 식구, 친구, 친척 그 누구도 굶기지 않았다고 해서 삼식이 삼촌이라 불리는 박두칠 역의 배우 송강호 씨입니다. 네, 송강호 배우 박수를 받으며 등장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왼쪽 끝부터 정면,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고요. 정면 아래쪽, 네, 손인사도 해주시고요. 왼쪽 끝, 오른쪽 끝쪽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국민 배우지만 OTT 신인입니다. 자, 신인 배우답게 패기 넘치는 포즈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렇죠. 내가 신인 배우 송강호다. <laughs> 좋습니다. 자, 송강호 씨 그 자리에 계시고요. 변요한 씨 모십니다. 네, 삼식이 삼촌과 김산, 송강호 배우와 변요한 배우입니다. 아, 두 분 정말 어떤 연기를 보여주실지 너무 궁금하지 않습니까? 왼쪽 끝, 정면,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고요. 정면 아래, 네, 엄지척. 그거를 3으로 바꿔볼까요? 3, 삼식이 삼촌, 3, 숫자 3. 네. 두 분 약간은 어색할 수 있지만 볼하트 가볼까요? 자, 각자. 그렇죠. <laughs> 그 상태로. 삼식이 삼촌. 아, 좋습니다. 자, 이제 배우분들 모두 모셔서 단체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 삼식이 삼촌의 주역분들입니다. 네. 자, 중앙, 삼식이 삼촌 글자가 써있는 중앙을, 예, 중앙 쪽으로 가까이 좀 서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그리고 서로 중앙 쪽으로 가까이 좀 서주시기 바랍니다. 네, 좋습니다. 유재명 씨가 몸을 살짝 틀어서 왼쪽부터 봐주시죠. 저쪽입니다. 네. 정말 믿고 보는 배우분들의 향연입니다. 정면을 봐주시고요. 주진모 씨가 몸을 살짝 틀어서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면 아래쪽. 자, 정면을 보시고 삼식이 삼촌답게 숫자 3을 한번 손으로, 자, 얼굴 안 가리게 살짝 내려서, 네. 삼식이 삼촌 주역분들입니다. 네. 여러분, 마지막으로 신연식 감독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네. 네, 신연식 감독님.
<laughs> 너무 시선 강탈 제대로인데요. 네, 좋습니다. 조금만 가까이 서주시고요. 역시나 유재명 씨가 몸을 살짝 틀어서 왼쪽을 봐주시죠. 네, 왼쪽 끝쪽 봐주시고요. 정면. 주진모 씨가 몸을 틀어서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말 오늘 많은 기자님들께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자, 정면 아래쪽. 자, 마지막으로 정면을 보시고 제가 삼식이 삼촌 외쳐 파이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3 먼저 갈까요? 3. 자, 3부터 갈게요. 자, 3. 네, 앞쪽을 봐주시고요. 자, 그 손을 파이팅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삼식이 삼촌 파이팅! 네, 이상으로 포토 타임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해주신 감독님과 배우분들 오셨던 곳으로 다시 내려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삼식이 삼촌 주역분들을 만나보니까 이 작품에 대해서 더욱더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메인 예고편 먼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식이 삼촌의 메인 예고편 만나보시죠.
35년 만에 또 이제 드라마로 인사드려요.
그렇죠. 첫 시리즈입니다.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좀 낯설기도 하고 좀 긴장도 되고.
다 얻는단 말씀입니다.
<laughs>